안녕하세요. 원예사랑 이문원입니다. 오늘은 봄에 삽목한 거, 제가 이제 삽목 무화과고 머루포도고 다 삽목한 거를 방법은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렸는데, 그럼 뿌리가 내렸느냐, 삽목만 했지 실제 뿌리 내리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래서 다는 안 가져오고 이제 몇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여름 삽목, 그러니까 봄에 삽목한 거 발근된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지금 몇 가지 삽목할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 그때 보여드리는데, 제일 먼저 무화과는 이제 전번에 여러, 여러 번 했어요. 그리고 이제 무화과하고 엔젤 트럼펫하고 삽목할 때 그 성질이 똑같다. 뿌리도 잘 내리고. 그래서 이게 이제 무화과예요. 무화과. 무화과 이제 삽목한 건데, 무화과가 이제 다, 이거는 봄에 했기 때문에 이거는 작년에 자란 가지를 잘라 꽂은 거고, 제가 이제 화분에 두 개씩 봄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에 이게 이제 3년 된 건데, 이 나무에서 잘라가지고 삽목한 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다 뿌리가 내렸어요. 다 뿌리가 내렸고, 다 뿌리가 내렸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제가 이제 삽목한 걸 다시 복습하는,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는데, 무화과는 이제 열매 중에서, 과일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게 이제 무화과 열매인데, 그다음에 영양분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춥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과수원처럼 조성을 못 했는데, 이제 남쪽에서는 무화과를 하우스 재배도 하고, 그다음에 과수원처럼 조성해서 많이 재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가면은 굉장히 많이 무화과 그 농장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삽목, 이게 요거는 이제 금년에 자란 가지, 금년에 나온 가지, 금년에 나온 가지, 요거는 작년에 자란 가지를 한 거고, 그게 지금부터 할 때요. 근데 아쉬운 거는 무화과는 금년에 나온 가지 사이에, 엽맥 사이에서 열매가 맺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번식한다, 그걸 생각해서 제가 이제 삽목을 하는데, 자, 보세요. 이게 굉장히 연약해 보이잖아요. 연약해 보이는 거는, 자, 뭐가 나오죠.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 고무나무처럼 하얀 유액이 나온다. 이걸 그대로 꽂으면은 도관을 막아버린다고 그랬죠. 그래서 물에다가 담갔다가 헹궈서. 그래서 삽목은 대개 마디 하나, 마디 하나, 이렇게 마디 하나, 이렇게 마디 하나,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예요. 마디 하나씩으로. 그러니까 개수가 벌써 몇 개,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 나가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다시 설명하지만 초보자니까 이파리가 많으면은 시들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여러 번 삽목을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요. 그러니까 연면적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여러 번 제가 설명한 거고, 만약에 이제 먼 데서 가져왔다 그러면 어떻게 물에다가 살짝 담갔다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새로 금년에 나온 거는 삽목이 잘 돼요.
그래서 무화과 번식은 봄에도 하고, 제가 이게 이제 4월 22일 날 한 거더라고요. 금년에 제가 삽목을 좀 늦게 했어요. 딴 때 같으면 3월 달에 했는데 전반적으로. 자, 요거 줄기를 작년에 자란 가지 줄기를 잘라서 삽목한 게 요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금년에 자란 가지를 제가 이제 잘라서 딴 데 가서 하나 잘라왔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래서 길이는 마디마다 잘라라. 그리고 꽂는 깊이는 반 정도 꽂아라. 그 무화과 나무를 이제 그 정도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두 가지 머루포도, 전번에 머루포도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머루포도가 이제 옆에 이제 큰 여러 개 있는데, 금년에는 제가 이제 옥상에서 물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런지 포도는 많이 나왔는데 조금 송이가 옛날 같이 크게 자라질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열매 맺는 과일 중에 집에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4월 17일 날, 4월, 그러니까 금년에 4월 달에 삽목한 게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아직도 자라려면 한 뼘 이상 자라죠. 그러니까 작년에는 제가 3월 달에 했는데 금년에는 조금 늦췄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집에서 가정 과수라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화분에 길러가지고 볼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관상도 하고 먹을 수 있는 무화과하고 머루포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머루포도 역시 2월 달에 선정을 하니까 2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그냥 밖에 있던 걸 삽목을 해도 된다고 그랬죠. 한 달 이상 밖에. 그러니까 이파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루포도하고 그 다음에 무화과, 그러니까 봄에 삽목한 거, 4월 달에 한 거, 이렇게 잘 자랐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